여기 한 스웨덴 엄마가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친절하고 따뜻한 사람들이라더니 순 거짓말이었어. 어떻게 아이에게 이런 짓을 할 수가 있지? 전 세계에서 가장 아이들을 사랑하고 나이 아이 남이 아이 구분하지 않고 친절을 베풀기로 유명한 한국인데 이 여성은 대체 한국에서 무슨 일을 경험한 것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웨덴 여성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웨덴 출신의 크리스티나라고 합니다. 저와 제 남편은 여행에서 만난 사이답게 둘 다 여행을 엄청나게 좋아한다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그러나 제가 임신을 하면서 여행을 멈춰야 했고 딸 엠마가 어느 정도 컸을 때쯤 비로소 저희 가족은 한국으로 여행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저희 부부의 피를 물려받은 엠마는 틀림없이 여행을 좋아할 테고 이왕 여행자의 운명을 갖게 된 이상 그 누구보다 빨리 해외를 경험시켜주고 싶었거든요. 많고 많은 나라 중에 한국을 선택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국가 중 하나고 현재 전 세계 여행자들이 몰리고 있는 가장 인기 있는 여행지거든요. 그러나 한국으로 떠나기 삼 일 전 큰 문제가 생기고 말았습니다. 남편의 일이 갑자기 바빠져서 저희와 함께하지 못하게 되었거든요. 남편은 한국은 분명 저와 엠마에게 좋은 추억을 안겨줄 거고 지금 여행 스케줄을 전부 취소한다면 손해가 너무 클 테니 일단 저와 어린 딸이라도 한국에 갔다 오라고 하더군요. 남편 없이 어린 딸과의 해외여행이라니 저는 꽤나 두려워지기도 했지만 그래도 어쩌면 엠마에게 좋은 추억이 될 기회를 이렇게 날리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엠마와 단둘이 한국에 가기로 결정했죠. 그렇게 도착한 한국의 모습은 정말 신기했어요. 그때의 한국은 봄이었는데 한국에는 패딩을 입은 사람들과 반팔을 입은 사람들이 공존해 있었거든요. 심지어 핫팩을 비비는 사람들과 아이스 음료를 먹는 사람들도 공존해 있어서 마치 이 장면만 보면 한국인들은 전혀 다른 온도에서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러한 한국의 신기한 모습을 사진으로 남겨뒀는데 여태까지 이 사진을 본 사람들 중에 이때의 날씨가 어떤지 맞춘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죠. 어쨌든 북유럽 사람인 제겐 한국의 봄은 그리 추운 날씨가 아니었고 그건 엠마에게도 마찬가지였죠. 실제로 혹시 몰라 엠마에게 얇은 재킷을 입혔는데도 덥다며 던져버릴 정도였으니 엠마도 역시 추위에 강한 북유럽 사람이구나 싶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놀라움도 잠시, 저는 한국 이곳저곳을 다닐수록 실망만을 거듭하고 말았는데요. 문화 차이 때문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한국인들은 다소 매너가 없어 보였거든요. 일단 한국의 지하철을 타게 됐을 때도 꽤나 당황스러웠는데 한국인들은 하나같이 제 아이를 빤히 쳐다보곤 했거든요.
이건 꽤나 이상하게 느껴졌죠. 스웨덴에서는 사람과의 물리적 거리를 중요시 여기고 당연히 모르는 사람의 얼굴을 빤히 보는 것도 무례한 행동으로 여깁니다. 그런데 도대체 한국인들은 무슨 이유로 저희를 뚫어져라 쳐다보는 것인지 저는 한국이 듣던 대로 우수하기만 한 국가만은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지만 그래도 문화 차이겠거니 하며 넘기기로 했어요. 뭐 이때까지만 해도 곧 저희에게 닥칠 충격적인 상황은 전혀 예상치도 못하고 있었죠. 저희는 숙소에 짐을 두고 돌아다니다가 근처에서 시끌벅적한 소리가 들리길래 그곳으로 향했는데요. 마침 동네 축제가 열렸는지 많은 한국인들이 즐거운 표정으로 축제를 즐기고 있더라고요. 현지인들의 축제를 경험하는 건 엄청나게 값진 경험이기에 저는 엠마를 안고 축제를 즐기기로 했어요. 이렇게 사람들로 북적거리는 모습은 인구 밀도가 낮은 스웨덴에서는 잘 볼 수 없는 모습이기에 신기하기도 했죠. 그런데 역시나 한국인들은 엠마를 뚫어져라 쳐다보면서 지나가는 거 아니겠어요? 심지어 축제에서 음료수를 판매하는 어떤 한국인 할아버지는 제게 흰 액체 한 컵을 건네더니 씩 웃으시며 엠마와 함께 나눠 먹으라는 제스처를 취하더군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이 할아버지가 저희에게 호의를 베풀어주는 줄 알았습니다. 판매하는 음료수를 무료로 준 거니까 말이에요. 그러나 저는 그 흰 음료를 한 입 마셔봤고 이 음료의 정체를 알게 되자마자 경악을 금치 못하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술이었거든요. 지금이야 그게 한국의 전통술인 막걸리임을 알지만 그때는 막걸리인 줄도 몰랐어요. 그저 아이에게 술을 권한 이 할아버지가 미친 사람인 줄 알았을 뿐입니다. 그의 의도가 장난인지 진심인지 모르겠지만 말이에요. 그리고 이 사건을 통해 인터넷상의 한국에 대한 칭찬과 한국의 좋은 이미지는 과장되었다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화가 난 제가 엠마를 데리고 숙소로 돌아가려고 할 때 갑자기 어디선가 영어가 들려오는 게 아니겠어요? 아이고, 제가 숙소로 가는 걸 어떻게 알고 나는 간다라는 뜻의 아이고를 외치는 건지 저는 놀라서 소리나는 쪽을 바라봤습니다. 그러자 길거리 부스에서 담요와 옷가지를 파시던 어떤 한국인 할머니가 제게 가까이 오라고 손짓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고는 반팔만을 걸친 엠마를 가리키더니 담요를 건네주셨죠. 저는 한국어를 알아들을 수 없었기에 할머니가 무슨 말을 하시는지 하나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멍청한 표정을 짓고 있으니 어떤 한국인 젊은 여성이 다가와서 할머니의 말씀을 통역해주기 시작했어요. 한국의 간절기에는 일교차가 몹시 심하니 아이들의 체온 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해요. 할머니께서 담요를 무료로 주실 테니 아이가 감기 걸리지 않게 꼭 덮어주라고 하시네요. 저는 제가 지금 무슨 소리를 들은 건지 도저히 이해가 안 됐습니다.
도대체 생전 처음 보는 사람이 왜 저희에게 담요를 공짜로 주는 것이며 남의 아이를 걱정까지 해주다니 이건 스웨덴인으로서 엄청나게 이상한 일이었거든요. 솔직히 스웨덴에서는 나의 아이와 남의 아이의 경계가 명확하고 그래서 지인의 아이가 놀러 오더라도 아이의 식사비나 놀이비 정도는 받곤 하거든요. 물론 이건 문화의 차이이기 때문에 부끄러울 건 없었습니다. 그러나 뭔가 한국인 할머니의 따뜻한 마음을 받으니 저희의 이런 문화가 너무 부끄러워져서 도저히 담요를 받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소정의 돈을 건넸죠. 그러자 할머니는 또 나는 간다라는 뜻의 아이고를 외치며 격렬하게 손사래를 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희의 통역을 도와주던 젊은 여성 또한 한국인들은 원래 남들과 주고받는 문화가 익숙해요라고 말하며 그냥 무료로 담요를 받으라고 권유하더군요. 그렇게 억지로 담요를 받고 돌아오면서 저는 한국인들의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었고 한국 문화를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남에게 관심 없고 물리적 거리를 중요시하는 스웨덴 문화와 정반대의 문화를 가지고 있던 것입니다. 엠마를 빤히 쳐다보던 사람들도 엠마에게 장난식으로 술을 권하던 할아버지도 그 내면에는 걱정과 사랑이라는 감정이 담겨 있었고 한국인들의 행동에는 다 나름의 이유가 있던 것이죠. 그렇게 제게는 이질적이었던 한국 문화였지만 저는 시간이 갈수록 스웨덴 문화보다 한국의 문화에 더욱 매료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다음 날에는 더욱 경악을 금치 못할 사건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전혀 예상치 못하고 말이에요. 그렇게나 얌전하던 엠마가 아침부터 칭얼대길래 뭔가 하고 봤더니 엠마의 발에 모기가 문 자국이 가득한 거 아니겠어요? 확실히 어제 한국인의 말처럼 밤이 되자 온도가 급격하게 내려가던데 한국의 모기는 어떻게 이런 극한의 환경에서도 죽지 않고 활동을 하는 건지 한국 모기는 정말 지독한 놈들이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러나 문제는 모기가 아니었어요. 엠마는 모기 물린 부위가 가려운지 신발 신기를 거부했거든요. 그리고 얼마 안 있어 양말까지 내던져버리더군요. 뭐 한국의 낮은 생각보다 그리 춥지는 않았기에 저는 맨발에 엠마를 안고 숙소에서 나와 한국의 버스를 탑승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도 한국인들은 절대로 저희를 가만히 내버려두지 않았죠. 버스 안의 모든 한국인들은 엠마의 발에만 집중하기 시작했고 몇몇 할머니들은 어제 담요를 판매하시던 할머니가 그러셨던 것처럼 아이고를 외치시며 저희에게 다가오셨어요. 그리고 가방에서 이것저것을 꺼내시더니 장갑을 발견하시고는 엠마의 맨발에 끼워주시더군요. 아마 한국 간절기의 급격한 온도 변화 때문에 엠마가 감기에 걸릴까봐 걱정돼서인 것 같았는데 저는 한국인들의 이런 아이에 대한 사랑과 호의가 너무나도 감사하게 느껴졌습니다. 엠마 또한 자신의 새로운 양말이 마음에 들었는지 이번에는 간지럽다고 벗어버리지 않았죠. 그리고 뭐가 그렇게 좋은지 까르르대며 웃어대더라고요. 할머니들은 이런 엠마가 귀여웠는지 또다시 가방에서 주섬주섬 뭔가를 찾으시더니 엠마에게 군것질거리를 주셨습니다. 이외에도 저희가 길거리를 걷는 내내 한국인들은 저희를 가만히 두지 않았는데요.
영어가 가능한 한국인들은 하나같이 날씨가 곧 추워질 테니 아이의 신발을 신기라며 재킷을 입히라며 주의를 줬고 몇몇 한국인들은 저희에게 핫팩을 건네기도 했죠. 그리고 반팔을 입은 한국인이 저희에게 핫팩을 건네자 저는 뭔가 감사하면서도 웃기기도 했습니다. 대체 한국의 간절기가 얼마나 온도 변화가 심하면 반팔을 입은 사람이 핫팩을 가지고 다닌단 말인가요? 어쨌든 그렇게 하루를 마무리하고 숙소로 돌아올 때쯤 제 가방에는 한국인들이 건네준 수많은 핫팩들과 양말로 가득 차 있었고 이건 정말 판매해도 되겠다 싶을 정도로 한가득 담겨 있었죠. 그리고 아무리 거절해도 계속해서 뭔가를 주려고 하는 한국인들의 모습에 저는 감동을 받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떻게 한국인들은 남의 아이를 마치 자신의 아이처럼 사랑해 줄 수가 있는 걸까요? 그동안 전 세계 사람들로부터 북유럽인들은 남의 아이라면 식사도 제공하지 않는 냉혈한이라는 비난을 받았을 때도 저는 그저 그건 문화의 차이일 뿐 부끄러운 게 아니라는 생각을 해왔지만 한국에서의 믿기지 않는 경험을 한 후로는 저희의 이런 문화가 정말 제대로 된 문화인 건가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인들은 그저 양말 하나 안 신었을 뿐인 아이가 걱정된다며 자신의 방한용품들을 아낌없이 나눠줬지만 만약 스웨덴이었다면 아이가 얼어 죽어가고 있어도 그저 내 아이가 아니니까라며 무시했을 것 같거든요. 저희는 개인의 권리만 너무 중요하게 여겨서 진짜 중요한 것을 보지 못하고 있던 건 아닌지 부끄러움이 밀려왔어요. 그리고 한국인들이 엠마에게 그래줬던 것처럼 제 아이에게만큼은 이런 따뜻한 관심을 주고받는 아름다운 문화를 물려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꿈만 같던 한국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지금 저는 마을 아이들을 초대해서 무료로 식사를 대접해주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사 대접을 정기적으로 진행해보기로 했죠. 제가 한국인들처럼 진심을 보여준다면 아무리 개인주의적인 스웨덴 사람들이더라도 분명 마음을 열어주지 않을까요? 저는 차가운 북유럽식 문화 속에서 자라왔지만 한번 한국의 문화를 경험해본 지금 제 아이들에게만큼은 한국식의 따뜻한 문화를 물려주기 위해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인들에게 따뜻한 관심을 받고 감동을 느낀 스웨덴 여성의 사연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